유년기의 꿈.
교주님 오셨습니까?
어? 디아나 앞에 떠있는 건 뭐지?
디아나의 aside는 물건이 아니구나. 거기서 뭘 하십니까? 들어와서 차라도 한잔 하시죠. 마침 차를 끓이던 참이었답니다.
근데 디아나의 aside는 물건이 아니라고? 저건 뭐지? 어린 디아나?
교주님. 아이고, 놀라셨군요. 불러도 대답이 없으시기에.
잠깐 다른 생각 중이었어. 근데 디아나는 전혀 신경을 안 쓰네.
저게 안 보이나?
설마 본인 aside는 본인이 제일 잘한다며? 저기 디아나? 요즘 뭐 신경 쓰이는 거 없어?
신경이요.
뭔가 자꾸 보인다거나 옆에 걸리적거린다거나 그런 거?
헛것이 보이냐고 하시는 게입니까? <laughs> 아직 그 정도는 아닙니다만 요새 들어 어릴 때의 추억이 선명하긴 합니다.
항상 소문으로만 들었던 잘 나가던 그때를 말하는 건가?
에이구, 그런 농담은 또 어디서 들으셨습니까? 그냥 남들보다 더 혈기왕성했을 뿐이지요. <laughs> 그보다 요새 떠오르는 건 더 어렸을 적의 제 모습입니다. 지금 같은 촌장이나 말을 지킨다거나 주먹질을 한다거나 하는 꿈도 모를 시절, 그냥 하루 놀고 잘 자면 즐거웠던 시절이 자주 떠오르는군요.
영준아, 영준아, 이거 뭐 어떻게 해야 돼?
나도 정확히 몰라. 네가 알아서 잘해봐.
도움이 안 돼 정말.
교주님. 어?
뭐 아니야. 그럼 디아나는 그때를 떠올리면 어때?
좋지요. 마음이 편해집니다. 아무 걱정도 없던 시절이니깐요. 물론 쓸쓸하긴 했지만 말입니다. 티그나 버터처럼 어린 수인들 녀석들이 없던 시절이니깐요.
왜 내가 디아나의 심리치료를 하게 된 기분이지?
하지만 역시 좀 어릴 때 좀 더 강했다면은 좋았을 거라는 생각도 듭니다. 저는 천진난만하지만 약했고 그래서 한 실수들이 많았거든요.
아, 그거야?
네?
디아나, 사실 나도 디아나가 생각하는 게 보이는 것 같거든.
세기수 교단의 교주는 그런 힘도 있는 게입니까?
아주 뚜렷하게 막 그런 건 아니고 그냥 느낌이지, 느낌. 그 내가 살던 세계에는 어릴 적 자신을 단련하면 현재 자신이 강해진다는 말이 있어.
저는 시간을 되돌릴 수 없지 않습니까?
그 상상하는 거지. 어린 시절의 자신을 생각 속에서 만나서 훈련하는 거야. 그러다 보면 예전에 저지른 실수도 용서가 되고 현재 자신도 강해진다 할까?
신기한 방법이군요. 아주 납득이 안 되는 건 아닙니다. 모름지기 자기 자신을 돌아볼 줄 알아야 진정한 강자라는 말이 있지요. 교주님도 그런 이야기를 하시는 게죠.
아니, 난 좀 더 본격적인 훈련을 생각한 거긴 한데 바퀴야?
뭔가 방법을 알고 계신다면은 허심탄회하게 말해보시죠. 이 천장은 교주님의 말이라면 언제든 믿고 따를 준비가 되어 있답니다.
그렇게 말해주니 고맙긴 한데 그럼 진짜 하는 거다? 디아나의 어린 시절 추억들을 들어줄수록 디아나의 aside도 점점 더 뚜렷하고 강해져 갔다. 그러던 어느 순간 디아나는 무언가를 깨닫고 표정이 심각해졌다. 자신의 과거의 아쉬움을 현재의 다른 이에게 더 씌워보고 있는 건가? 라는 생각이 들었다는데 꽤 속 깊은 고찰 아닌가. 디아나는 마음 한구석이 착잡해진 모양이다.